제37강을 하겠습니다. 제목은 왜 솔로몬이 창조 목적에 불순종하는 왕으로 전락했는가? 왜 솔로몬이 창조 목적에 불순종하는 왕으로 전락했는가? 우선 그 솔로몬이요. 우리 솔로몬이 어떤 분인가? 1번 썼어요. 솔로몬은 누구인가? 를 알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솔로몬은 누구인가? 그럼 그 첫 번째 1번으로 솔로몬은 다윗의 여덟 번째 부인의 네 번째 아들이다. 여덟 번째 부인의 네 번째 아들이다. 우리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을 거예요. 황 목사님, 다윗의 그럼 처들이 누구누구누구입니까? 성서에 나오는 처들 이름들을 제가 이렇게 쭉 골라봤어요. 골라보니까 그 순서대로 보면요. 첫 번째 부인 이름이 미갈이라고 그래요. 미갈. 미갈. 이분은 가로 열고 사울 왕의 딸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 자녀들이 어떻게 나온 거에 대한 기록이 성서에는 자세히 없어요. 그 number one 그러놓고 미갈 쓰세요. 미갈은 number one, 첫 번째. 두 번째 부인은 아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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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그래. 아힌담. 이 여자 이름인데요. 제가 한국말은 잘 모르고 제가 이렇게 영어로 써오는 거 있어서 그걸 해놓으니까 혹시 또 한국말 번역이 성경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로 열고요. 요 여자를 통해서 누구를 낳냐면 성서에 보면 암몬이라는 암논, 암놈, 암놈이 아니고 논, 아에다가 N-O-N, A-M-N-O-N, O N, 암논. 암논이라는 이름 들었죠? 네, 요 놈을 낳았어요. <laughs> 두 번째 처가, 네, 암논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인은 그 유명한 아비가일이에요. 아비가일. 세 번째 부인이, 이 부인한테는 그 아들은 별로 유명한 아들이 아니에요. 길레압, K I L E A B, K I L E A B, 길레압을 낳았어요. 그 유명한 인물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부인은 마아카라고 그랬어요. M A A, A가 둘이에요. M A A C A H, 마아카. 이 네 번째 부인한테서 유명한 아들놈이 나와요. 속삭이는 아들 이름 뭐죠? 압살롬이에요. 압살롬이라고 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죽일 놈이죠. 근데 압살롬이. <laughs> 압살롬 스펠링은 A B S A L O M 그래요. A B S A L O M. 그 다음에 또 아들 하나가 타마르라고, T A M A R, 타마르라고. 근데 그 중에 이제 압살롬이 유명해요. 다섯째 부인이요. 하기드라고요. H A G G I T H, 하기스. 다시 말해 하기트. 한국말로는 어떻게 번역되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기스. 요 자매한테서 나온 아들이, 아도니야라고 그래요. 아도니야. A D O N I, 그 다음에 J A H 그래요. 아도니야. J A H. 아도니야. 몇 번째 부인까지 왔어요? 여섯 번째 부인이 아비탈 그래. A B I T A L. 아비탈 그래. 이 여자 사이에서 나온 아들이 세파티아라 그러는데 S H E P H A T I A H S H E P H A T I A H, 세파티아. 아비탈이라는 여자에게서 몇 번째 부인이에요? 아비탈이 여섯 번째예요. 일곱 번째 부인이 에글라라고 그래. E G L A H, E G L A H, 에글라. 그 사이에 나온 아들이 I T H L E A M이에요. 이드레암, I T H R L E A M, 이드레암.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부인이 그 유명한 밧세바예요. 밧세바를 어떻게 쓰냐면 B A T H, 그 다음에 됐어요? B A T H 이어서 S H E B A, B A T H S H E B A, 밧세바 그래요. Bath란 건 목욕한다는 소리죠. 셰바 여왕. 요 여자의 사이에서 나온 이제 여기 성경에 보면 성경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이제 <clears throat> 역대상 3장, 이제 역대상 3장의 5절부터 쭉 보시면 그 다윗의 아들들, 부인들과 아들들 이름이 나오는 게 있는데요. 거기 우선 밧세바에게서 나온 아들들 이름이 나와요. 역대상 3장 5절에 다 여셨어요? 거기에 보면 시므아가 첫째 아들이에요. 시므아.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이 소밥, 둘째 아들이고, 그 다음에 셋째 아들이 나단이에요. 나단. 그 다음에 넷째 아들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솔로몬. 근데 신기한 게요, 이것도 다 이게 미스터리예요. 미스터리. 여기에 지금 미스터리가 많아요. 이제 내가 우선 이렇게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첫째 미스터리가요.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신약에서는 일부 일처제를 이제 바울에게 가르쳤었는데, 일부 일처제. <clears throat> 왜 구약에서는 이렇게 일부 다처제로 이렇게 허락하셨나요? 뭐 유명 인사들 보면 뭐 아브라함도 그렇고 허락하셨어요. 또 모세도 보면 허락하셨고, 여기 지금 그 유명 인사들, 우리가 500년씩 자른 그 유명 인사들 보면 성서의 아주 대표적인 인사들은 여기 지금 다윗도 그래요. 뭐 솔로몬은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고, 예. 자, 이렇게 하셨나. 자, 이 다윗이 우선 다윗을 보면요, 밧세바 요 사람이 여덟 번째예요. 그 성서에서 보면 항상 숫자가 또 중요하죠. 여덟 번째요. 여덟 이런 숫자가 뭐예요? 4라는 수의 배수예요. 그 4라는 거는 뭐예요? 지난번에 공부했죠? 하나님이, 알아도 또 적으세요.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라 또는 준비하는 준비의 준비, 준비 인물, 준비 기간, 어떤 준비와 관계되는 준비 사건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솔로몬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다윗이 4명의 더블 4명의 여자를 가지게 했어요. 왜 웃으세요? 그래서 신비라고 그러는 거예요. 더블 넘버의 여자를 가지게 하고, 거기에서 이제 밧세바를 가질 때도 아주 불미스럽게 다윗이 살인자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보면 이 다윗이라는 사람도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다 준비되신 분인데 이런 일을 하도록, 엄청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런 분인데 하나님이 이 다윗도 보면 형제 중에서 막내로 태어났죠. 여덟 번째로. 알죠? 다윗도 그 준비를 당해서 나타난 남자 보이예요. 여덟 번째로. 그리고 목동이고, 무슨 수조예요?
흙수저 출신이. 네. 그래서 이제 흙수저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나중에 이제 높이실 텐데, 이 흙수저가 높임을 받는데 언젠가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 흙수저가 높아졌을 때 많이 가지고, 명예를 가지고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할 때 흙수저가 금수저가 됐는데도 변하지 않는 사람의 모형이 다윗이에요. 예. 큰 은혜자죠. 예. 그런데요, 솔로몬도 보면은 배경을 보면 어머니를 보면은 무슨 수저요? 이 사람도 흙수저요. 여덟 번째 부인이고, 그 중에서도 이 본래 남편이 있었던 여자고 제2의 결혼한 여자고, 거기다가 솔로몬은 네 번째 또 아들이에요. 장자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 꽁치예요, 꽁치. 꽁치로 나온 하나님이 다 그렇게 계획하셨어요. 꽁치란 말, 그건 내가 쓰는 말 같다. 뭐라고 말미? 가장 쉬운 말이 흙수저예요. 흙수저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에 의하면 이 사람을 이렇게 흙수저로 태어나게 했는데도 나중에 이제 금수저를 만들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이 계획 아니에요. 금수저로 만들어 놨는데 금수저가 되니까 변질되는 또 한 지도자의 모습이, 크리스찬의 모습이, 요 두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또 성서에는요, 또 어떤 사람을 또 보여주냐면 사울을 보여줘요. 사울 왕. 사울 왕은 이 사람은 은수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출신이. 모습도 아주 몸도 크고 잘생겼고 모든 부분에서 괜찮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금수저가 됐어요. 금수저가 돼가지고 이 사람은 이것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영생이 빼앗긴 사람이에요. 이 예수님의 종이었는데 그래서 사무엘상 16장 14절에 사무엘상 16장 14절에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렸다 그랬어요. 그리고는 악령이 이분에게 들어갔다. 거기다가 이제 사무엘상 15장 11절에는 하나님이 이 사람을 높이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 이런 말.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는 말은 어폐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후회하세요? 그러니까 이것은 거룩한 후회로 보셔야 돼요. 이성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디자인 하셨는데 인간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로 디자인하셨다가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느 도구로 쓰시고는 그냥 던지실 때 인간적인 그 상정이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을 우리의 그 눈높이 교육 수준으로 교육시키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신 거지, 하나님은 후회하시는 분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네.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약의 학교에서 세 종류의 기독교인 대표적인 지도자들의 모습을 높이 쓰시는 지도자들의, 높이 쓰시는 지도, 일반 지도자가 아니고 세 종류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항상 시작은 흙수저로 시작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흙수저인데 은혜를 잊어버리는 모습. 자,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다윗이요. 거기 지금 역대상 지금 열고 계시죠? 역대상 그 3장 지금 우리 5절에서 거기 이제 시므아, 소밥, 나단, 솔로몬 이름이 나오고 6절에서부터 8절을 쭉 보시면은 이 지금 4명 외에도 9명이 더 있다 그랬어요. 그런 말 나오죠? 지금 이 4명이 누굽니까? 예, 9명이 더 있다 그러는데요. 여기 보면은 우리 아까 제가 이름을 드렸죠? 그 부인들, 7명의 부인들 이름에서 나온 아들들 이름 있죠? 그 아들들 한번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거든요.
일곱 나오죠? 내가 볼 땐 이 7명이 그 9명이 더 있다는데 포함은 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7명 플러스 또 9명이 있다는데 이 9명의 이름은 성서에서는 자세히 안 나와요. 지금 이 7명 이름은 성서에 나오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가 지금 드린 7명 이름 있잖아요. 그 7명에다가 또 누구 있어요? 밧세바 아이들이 아니죠. 그분들 4명 있고, 그 다음에 또 9명 있고, 그러니까 토탈 몇 명이에요? 7, 11, 9 하니까 약 20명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끔 그러죠. 다윗이 아들이 최소한 한 20명은 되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추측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나중에 저 나라에 올라가서 다윗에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그 아들들 다 그 위에 올라가 있겠죠. 그런데 9절 보면 또요. 9절에 보면요. 그 외에도 그러니까 상기 첩들의 아들들과 딸들이 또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외에도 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정말 모를 일이에요. 거기 여자들은 카운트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자녀들이 상당히 많았던 건 사실이에요. 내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이 많은 다윗의 그 후손들 가운데 어떻게 솔로몬을 pick up하셨나 이거예요. 내가 지금 질문하는 거는요, 그걸 좀 적어 놓으세요. 이 많은 다윗의 자녀들 중에서 어떻게 솔로몬을 pick up하셨냐 이거예요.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끼치셨어요. 그 은혜 끼친 건 좀 이따 보고요. 우리가 창세기 49장 8절에서부터 10절을 보시면, 창세기 49장 이 8절에서부터 10절을 쭉 보시면요, 야곱이 자기 아들 12명을 하나하나 축복하는 장면이에요. 49장에. 그런데 유다에게, 딱 네 번째 아들인 유다에게 무슨 축복을 하시냐면, 유다야, 이 12지파 중에 네가 유일하게 네 지파 속에서 왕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왕이. 예. 그래서 그걸 홀이라는 말 한국말로 돼 있죠. 거기 홀이 떠나지 않는다. 그 홀이 뭐냐면 영어로는 scepter라고 그래가지고 그건 왕권을 의미해요. 왕권을. 그러니까요, 요 유다에서 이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온다는 거예요. 왕이. 그런데 유다 지파에서 이제 유다부터 쭉 왕이 나오는 이야기가, 왕이 나오면서 그 왕이 나중에 누구까지 나와요? 다윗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그 다윗 바로 전에 사울이 초대 왕이에요. 그런데 그 사울은 제껴버렸죠? 그러니까 실제로 초대 왕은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유대인들은 다윗을 자기네 나라의 초대 왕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12지파 중에 유다의 후손이에요. 그럼 이 소리가 정확하게 어디에 나오냐? 우리 마태복음 1장을 보세요. 예수님의 족보에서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잘 보세요. 그 창세기 1장 1절에 다윗의 아들이요 아브라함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에 관한 책이다. 여기 우리가 보다시피 도표에 의하면 천년씩 자르죠. 천년씩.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2절부터 보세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이라고 해요. 유다에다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지금 이게 지금 뭐냐면 예수님의 족보를 지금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이 족보도 유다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왕 중의 왕이시기 때문에 실제로 이스라엘의 왕들도 그렇게 나왔지만 예수님도 그 라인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유다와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은 그의 형제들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5절, 3절에 보세요. 유다는 다말에게서 파레스와 사라를 낳고, 파레스예요. 파레스예요. 유다 다음에 다말은 누군지 여러분도 알죠? 파레스를 낳고, 그 다음에 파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거기 나오죠? 헤스론은 아람을 낳고, 또 아람은 아비나담, 다 거기다가 형광 맞고 아비나담.
아비나답은 낫손을 낳고, 낫손은 살몬을 낳고, 그렇게 나오죠. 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예요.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다 하죠. 오벳, 이새, 그 다음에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그 다음에 다윗왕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솔로몬이 지금 내 말 좀 잘 들어보세요. 솔로몬이 밧세바의 넷째 아들인데 이 솔로몬 낳는 사건은 솔로몬이 예정돼서 이렇게 나온 사람이에요? 아니요. <laughs> 예? 분명 예정돼서 나온 사람이에요. 이게 우연히 나온 분이 아니에요. 그렇게 이해가 안 되세요? 그러면 그걸 뒤집어서 보면 밧세바 사건도 이게 우연이요? 우리가 알메니안주의 사람들은 그걸 밧세바가 다윗이 그렇게 그렇게 나쁜 짓 해서 그렇게 됐다 이렇게 그냥 인본주의적으로 이성적으로 해석하거든요. 근데 성경을 보면 이성적으로 해석할 것이 이게 안 돼요. 이건 어디까지나 예정적 측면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정적 주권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적 주권은 뭐냐면요, 지금 이 말 잘 들으세요. 예정적 주권은 항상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항상 말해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것을 일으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런 자녀로서, 다시 말해 이런 흙수저로 나오도록, 인간적으로 보면 무지무지한 흙수저죠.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봤지만 성서 어디에서 나와요? 로마서 다 까먹었어요? 9장이에요. 9장에서 바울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누구 예를 먼저 들어요? 야곱과 그 형 에서 이야기 들고, 그 다음에 또 누구와 누구 이야기 들어요? 바로 왕과 모세 이야기 드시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이야기를 해요?
예? 토기장이 예화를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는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안 베푸는 자에게는 은혜를 안 베푸시고, 또 뭐냐? 하나님이 자기가 자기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떤 분은 악역을 하게 하고 어떤 분은 선한 역을 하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래, 바로 왕은 내가 악하게 만들었다, 내 목적을 위해서. 모세는 내 목적을 위해서 나의 은혜를 받은 자로 내가 만들었다. 로마서 9장 17절에 그래요. 예? 또 18절에도 보면 그런 거예요. 악하게 만들고 또 이쪽은 모세는 이렇게 선하게 만들었다. 그러면서 9장 20절에 그래. 바울에게 바울아 나에게 대꾸하지 말아라 그래. 9장 20절에 네 머리 가지고 나한테 대꾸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예후를 뭐라 드시냐면 토기장이를 봐라. 그러면서 토기장이가 지가 원하는 대로 사람을 만드는 거다. 하나님의 자녀도 만들고 사탄의 자녀도 만들고 이렇게 만든다. 9장 22절에서 23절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 오케이? 우선 내가 여기서 좀 스탑하고 여기까지 먼저 좀 같이 나눠서, 이게 중요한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까지 먼저요. 솔로몬 이야기하면서 쭉 좀 한번 나눠보세요.